정청래가 국회에서 최고위원회가 열렸는데요. 뭐라고 이게 떠들었냐. 추경호 원내대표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그 화살은 조희대 사법부로 향할 것이다. 이런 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결국은 이제 그 국회는 통과된 겁니다. 근데 이제 법원에서 12월 2일 날 심사한답니다. 이거는 이게 기각될 수밖에 없어요. 지금 정청래, 멍청래가 하는 이야기 똑같잖아요. 추경호가 발부되면 아이고 사법부 존중합니다 이렇겠지. 또 발부하면. 근데 기각하면 완전히 조희대 사법부가 적폐다. 사법부 때려잡아야 된다. 개혁해야 된다. 이러고 있잖아요. 결국에 자기들 입맛에 따라 마음대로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. 이 기각된 데서 이걸 핑계로 내란 전담재판부나 또 사법부를 완전히 때려잡겠다고, 이거는 명백히 잘못된 거고, 이재명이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가 불리하게 재판한 대법관들부터 온갖 공격하고 지귀연 판사 온갖 공격해놓고요. 이제 와서는 이게 뭐 김용인 변호사 욕하면서 사법부 존경해야 된다, 존중해야 된다. 또 이게 이화영 재판부 하면서 그건 존중해야 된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내로남불 행태를 보이고 있다. 하여튼 이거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는 당연히 당연히 영장이 기각돼야 된다.